안녕하세요. 조경아님을 소개할게요. 조경아님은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고 2002년부터 2016년까지 SBS 기상캐스터로 활동하셨어요. 주요 기상캐스터 활동으로는 SBS 모닝와이드, SBS 8시 뉴스, SBS 12시 뉴스, SBS 나이트라인, 그리고 날씨와 생활이 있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조경아님의 활동 영상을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기온이 변덕을 부리는 폭이 무척 큽니다. 지난주는 마치 한겨울처럼 춥더니 이번 주는 또 기온이 많이 올랐죠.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이 14도 선으로 평년 기온 0도보다 14도나 높았고요. 전주의 경우에는 난데없이 낮 기온이 20도를 웃돌면서 역시 평년 수준보다 10도 이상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지금은 찬 대륙 고기압이 아닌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올려주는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더 힘을 쓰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두 고기압 사이에서 우리나라는 대기가 불안정해지고 비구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식염수는 공기와 닿으면 세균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적은 용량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눈이 건조할 때에는 무방부제 인공 눈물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전국적으로 비가 예상되고요. 이번 주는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주변은 모두 궂은 날씨가 될 텐데요. 방콕이나 홍콩은 아주 맑겠고요. 유럽에도 대부분 맑은 날씨가 되겠지만 런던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LA와 뉴욕도 대체로 맑겠고요. 토론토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조경아입니다. 기온이 변덕을 부리는 폭이 무척 큽니다. 지난주는 마치 한겨울처럼 춥더니 이번 주는 또 기온이 많이 올랐죠. 오늘 아침 서울의 기온이 14도 선으로 평년 기온 0도보다 14도나 높았고요. 전주의 경우에는 난데없이 낮 기온이 20도를 웃돌면서 역시 평년 수준보다 10도 이상 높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지금은 찬 대륙 고기압이 아닌 남쪽의 따뜻한 공기를 올려주는 이 북태평양 고기압이 더 힘을 쓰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 두 고기압 사이에서 우리나라는 대기가 불안정해지고 비구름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번 주는 비 소식이 잦겠습니다. 식염수는 공기와 닿으면 세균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 적은 용량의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눈이 건조할 때에는 무방부제 인공 눈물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수요일인 모레는 전국적으로 비가 예상되고요. 이번 주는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 우리나라 주변은 모두 궂은 날씨가 될 텐데요. 방콕이나 홍콩은 아주 맑겠고요. 유럽에도 대부분 맑은 날씨가 되겠지만 런던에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LA와 뉴욕도 대체로 맑겠고요. 토론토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와 생활 조경아였습니다.